오랜만에 오니까 어때? 재밌을 것 같아? 좋아? 나의 생일로 왔는데. 응? 우와. 우와. 가자. 이렇게 찍었어요. 아빠 여기. 밟어. 잘 가. 앞으로, 앞으로. 이제 좀 잘하네. 이제 좀 하는데? 빵. 안녕. 미야. 안녕. 땅땅땅땅. 예쁜 보석해줘. 땅땅땅땅.
롯데월드로 왔어요.
귀여워.
앞서간 열차와 공영 마트장치 바랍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나도 안 무서운 거야.
이번 여기까지였습니다. 열차
무서워?
나 저 아저씨가 무서웠거든. 저 아저씨가 무서웠어. 와, 우와.
우와. 다양한 과자집이야. 귀여워. 근데 착한 찰리 초콜릿 공장 같다.
먹고 싶다. 먹고 싶어.
다 먹고 싶어?
우리 집에 보내줘.
<laughs> 아, 너무 추워서. 너무 추워. 들어가서 솜사탕 사 먹을까? 예쁘다. 내 빼. 나영아 인사해줘. 우와, 산타 할아버지다. 안녕 해줘. 메리 크리스마스. 할머니 인사해줘. 안녕, 나영 안녕. 와, 고민형 온다 이제. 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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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쁘다. 우와. 안녕. 나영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 어, 트리인가?
언니
가자 가자 가자. 우리 이제 또 사러 가 내려가자 내려가자.
너무 많이 말고. 안녕.
인사하고 있어.
아, 저기 바퀴 하면 안 돌아가요. 부릉부릉. 운전해 주셔요? 부릉부릉. <laughs>
일어나세요. 보면.
와. <laughs> 무슨. 여기 있습니다. 와. 와. 그냥 손 흔들어줘. 와, 안녕. 와. 위대한 쇼맨 같다. 화려하다.
하나가 되었어. 모든 빛이 여기 있어. 모두의 사랑과 행복한 추억이 모든 것을 아름답고 눈부시게 만들었어요. 최고의 파티야. 모두들 정말 고마워. 따뜻한 세상에서 수많은 빛 너를 빛나게. So open up your eyes, those fears say bye. And you will find the lights with happiness. 눈부신
네, 박수! 우, 안녕.
즐거운 저녁 보내세요. 꿈과 빛을 따라가야 한다는 걸 기억해주세요.
졌어, 이거 생일 선물이잖아. 이게 생일 선물이잖아.
그렇죠.
역사.
안녕.
가자, 이제.
가자.
똑똑똑똑. 거기 누구 있어요? <laughs> 여기 문은 여기 안으로 가면 됩니다. 안녕히 가세요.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나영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근데 이거 다 먹으라.
불어주세요.
언니가 초콜릿 먹어 이거?
아, 불어줘.
오, 생일 축하해.
오! 주문을 외워야지, 주문.
근데 너가 이거 갖고 싶다고 흰 거 갖고 싶어. 콕 집어서. 한번 껴봐.
아니야, 아니야, 그냥 끼워. 수만이 두 개 떼. 이거 누구 지팡이인지 알아?
진짜요? 근데 포장지도 진짜 해리포터랑 똑같아. 근데 실제 지팡이야?
응.
아, 됐어? 그 소원 이루어지게 후 꺼주세요. 더 세게. 아, 됐다. 나영아 생일 축하해. 까매서 저 까만 애 그림자 같이 생겼어. 그치? 동욱이가 칠한 거 저 가운데 있지? 동욱이가 칠한 애서 걸어가고 있어. 막. 안녕. 와, 저 높이까지 갔다, 누나. 에, 동욱이는 좀 무섭지 않을까?
얼른 내려와.
그러니까 얼른 내려와. 오, 오. 안녕. 박나영 화이팅! 하나, 둘, 셋, 점프!
오! 이야. 동호가 누나 여기 올라.
엄마, 나 저 공놀이장에 있을.
그래, 그래, 저 위로 올라가 봐. 오. 잘 갔다 오세요. 이제 내려온다. 점프. 우와. 오, 최고, 최고. 와. 어땠어? 어땠어? 긴장해서 땀이 났어? 어? 더워? 빠졌어요. 살 수 있게 됐어요. 잘 가요. <laughs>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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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당겨, 당겨. 물면은 찌를 물면 당겨야 돼. 잡아, 잡아, 당겨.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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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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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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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당겨야 돼. 저기서 거르고 있을 줄 누가 알았겠대. 어? <laughs> 야. 온다, 온다, 온다. 잡아라. 야, 머리, 머리. 얘들아, 위험해. 봄이야, 나영이 타는 차례야. 마지막 한 번. 아, 딱 한 번만. 이제 진짜 마지막 이제 문 닫는데. 라스트. 이게 제일 재밌어? 안녕. 아야. 가자. 자, 타세요. 손 조심.
Merry Christmas. 안녕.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나영이에요.
메리 크리스마스.
이쁜 거면 여기 산타 할아버지 드릴 거 딱 더해자.
얘들아, 잠깐만. 아니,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빨간 색깔 대표적인 색깔. 이거.
고구마도.
너무 많이. <laughs> 고구마 쿠키 같아?
고구마 쿠키도.
그럼 이걸 한 개 빼자.
이거 하고 이따 우유 해서 딱 올려놓자.
이거를 한 개 빼자. 그럼 뭐 뜯어볼까? 뜯어볼까?
닭살 돋았어.
대박. 또. 아, 그리고 이건 내 백화점에서 봤던 스웨터. 여기다 마술 카드.
둘, 안녕. 몇 개야?
그 동욱이.
와우, 동우가!
동욱아 자동차.
동우가!
동욱아 이것도. 야, 동욱아 더 큰 거.
엄마 이거 봐요.
아이, 배터리 없는데?
이거 레고 자동차. 엄마 이거 레고 자동차.
근데
아, 진짜 없는데.
생일 축하해 후.
예수님하고 생일 똑같네. 오늘 예수님 생일이잖아.
산타 할아버지.
야,
후.
나 이거 근데 나 이거 다 한 번에 다 먹어야
응. 어, 불어 빨리 불어.
소원 피고.
안 할래?
아, 잘했어요.
아.
동영상인데? 동영상이 나오네? 들어가 보자. 아, 귀여워. 오! 와. 여기는 없어? 와, 이쁘지? 하나, 둘. 여기 들어봐봐. 우와. 여기는 위에 올라가지 마세요. 적혀있네? 오, 이쁜 거 잔뜩 있네. <laughs> 도시락이네. 도시락도 귀엽다. 아, 내려가, 너 혼자.
Hi.
라디오 피아노 연주회.
다른 산성에 가고 싶어요? 네. 그래서 여기 설명에 있는 거대로 하면은 조금 더 편.
그럼.
언니 넘어갔다. 언니 여기 있다. 언니 왜?
언니 넘어갔다. 볼까요?
알겠습니다. 이제는 옷 입을 거예요.
체카. 체카. 체카.
가엾음 길. 아! 그레이스는 놀라워. 그레이스는 놀라워. 왜 사람을 죽여? 진짜 죽여.
구슬 같아.
응. 응.
솜사탕 요정님, 저기요.
솜사탕 요정님.
나이 안 해? 안녕. 생드럼도 안녕.
딱. 여기 홈페이지에 올릴 거나요?
네.
네. 다 했어요.
네.
영상 편지 어디까지?
아!
아! 흰머리. 100원. 난 언니보다 더 많이 뽑았거든?
실수로 까만 거 뽑으면은 500원 뺏기는 거야. 아우, 야, 그것도 야, 끝에가 하얗.
금방 올기다. 네 대학 졸업전에도
원숭이 같아, 둘이. 셋. <laughs>
두들포 사슴코는 개코 딱지
하늘을 가봤다면.
변태 지렁이 이렇게. 여잔가 봐, 여자.
너무 이쁘다.
우리 내년에도 또 만나요. 나영이를 사랑하는 산타 할아버지가. 아, 그래, 우리도 산타 할아버지한테 편지 써가지고 그 쿠키 안에 넣어놓자.
와, 어떻게 다 하셨지?
트리 안에 걸어놓자.
어!
아이, 마셔. 어떻게 딱 23살 왔어? 아빠, 이거 좀 보세요. 야, 박나영. 박나영.
산타 할아버지 쓰신 것 봐.
아빠, 이거 좀 보세요. 나 좀 담을래.
그래?
뭐야? 산타가 왜 줘? 알 줘야지.
왜 아빠를 줘?
아빠도 어린이야.
아빠는 어른이야. 뭐야? 아니, 뺏지도 못.
같이 뜯어, 그냥. 확 뜯어야지, 원래.
있는데? 이렇게 할게. 일단 파란색 게임. 하나, 둘, 셋. 와! 슈팅 게임. 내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닌데.
오.
그래도
진짜 크리스마스 날 또 다른 선물 주실 거야. 이 산타 할아버지 오늘 오신 분 친구야.
산타 할아버지 친구니까.
아직 크리스마스가 아니잖아. 못 맞추고 있어. 야, 빨리. 어, 맛있어.
아! 나이가 이겼어?
나이가 이겼어.
오, win! 언니 따라쟁이네. 뭐, 무슨 노래 불러야 되지?
생일 축하합니다.
나영이 생일로 해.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여기다 크게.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광나영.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나 이거 풀었대요? 예, 진짜 안 불어도 되겠다.
안 불어도 되겠다. 우와, 맛있겠다. 맞아, 맞아. 민트 맞아요, 언니.
저건 아예 민트.
고맙습니다. 지민이도 짠, 건배.
봄이야.
짠, 건배, 건배, 여보. 짠.
에이, 끝났어.
짠.